안녕하세요. 그엄마의 미술놀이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7살 때 쓴 그림일기를 보관하고 있는데요. 굉장히 오랜만에 펼쳐보았어요. 1980년대 제가 그린 추억 돋는 그림 같이 구경해요. 요즘 저희 아이가 쓰는 종합장과 크기가 같아요. 맨 위엔 국기에 대한 맹세가 써있네요. 제가 7살이던 1986년 이 시기쯤엔 피아노, 미술, 바둑, 웅변, 주산학원 등 다들 사교육을 열심히 받던 때로 기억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